안녕하십니까. 저는 Pastor 쿡입니다. 자, 오늘은 The Second Timothy Chapter one verse three입니다. 그래서 어, 디모데후서 일 장 삼 절의 말씀 묵상입니다. 자, 저와 같이 해석을 한번 차근차근 해보면 영어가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자, Timothy 이런 말이죠. 자, 자, 먼저 읽습니다. I thank God for you. 그래서 자, 디모데, 나는 감사한다. 하나님에게. 자, for 대해서. 자, for는 뭐뭐를 위해서, 뭐뭐에 대해서, 너에 대해서, 또 너를 위해서 이런 말이죠. 그다음에 이렇게 하이픈이 나오면 이거는 부연 설명입니다. 부연 설명. 그래서 이제 the God, 그 하나님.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여기 하나님을 수식하는 거랑 같은 거예요. 다시 한번, 나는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에게 대해서 너를, 또는 위해서 너를. 자, 즉 그 하나님, the God I serve with clear conscience, just as my ancestor did. 다시 한번 합니다. 영어를 못하는 사람을 위해서 천천히 합니다. The God I serve with a clear conscience, just as my ancestor did. 그래서 그 하나님인데, 자, 우리 배웠죠? 이렇게 명사 다음에 갑자기 주어 동사가 나오면 어, 여기 요 사이에는 백 퍼센트 관계대명사 that이 빠진 겁니다. That 관계대명사 that이 빠지고 해석을 동사 부분을 뭐뭐 하는 뭐뭐 하던으로 하면 됩니다. 제가 모르시는 분들은 제 강의 갓피플 닷컴에 제 공식 사이트가 있습니다. 거기서 기초 강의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하나님 내가 섬기는, 섬기는 가지고, 뭘 가지고? clear conscience, 더 깨끗한, 더 명확한 conscience, 양심을 가지고. 그래서 just as입니다. 마치, 마치 이런 말이요. 원래 as가 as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면 해석이 원래 다섯 가지입니다. 크게. 그리고 줄이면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뭐뭐 when이나 뭐뭐 할 때나 뭐뭐 하기 때문에 뭐뭐처럼인데 이렇게 어 주로 when이 팔십 퍼센트입니다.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인데 처럼 이렇게 just가 나오면 just가 나오면 거의 구십구 퍼센트 just as는 뭐뭐처럼입니다. 그래서 마치처럼. 그래서 my, 나의 ancestors, 나의 조상들이 했던 것처럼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제 clear conscience. 자, conscience, 양심이다. 양심. 그래서 오늘 어, 이 양심이 왜 중요한지, 왜 사도 바울이 어, 하나님을 섬기는데 양심을 왜 거론했는지. 원래 우리가 양심이라는 것은, 원래 양심은 무엇을 의미하죠? 사람의 옳고 그름이죠. 또는 사물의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뭐 이런 것이 양심이라고 하지만 그것 같다는 이것이 설명이 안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 다음 장에 나오는 어, 헬라 원문 성경 분석한 사전을 보고 알아보겠습니다. 하여튼간에 그 하나님 내가 섬겨온 가지고 깨끗한 양심으로 말이죠. 저는 명백한 양심으로 마치 나의 조상들이 했던 것처럼. 그리고 night and day, night and day, I constantly remember you in my prayers. 그래서 밤 그리고 낮으로 나는 constantly 끊임없이 쉬지 않고 remember 기억하고 있다. 너를 너를 어디 안에? In my prayers 나의 기도 속에서. 그래서 디모데 후서 일 장 삼 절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것만 잘 하시면 영어를 충분히 아는 것이죠. 하여튼간에 영어 성경 이 묵상 매우 중요하겠죠. 그 다음에 여기 중요한 게 이제 conscience. 왜 양심이? 왜 하나님을 섬기는데 원래 보통 우리 진정한 마음으로, 신령한 마음으로, 그다음에 신령과 진정으로 섬기다 이렇게 하는데 그런 표현을 안 하고 사도 바울은 왜 양심을 했을까요? 그래서 이 양심이 어떤 의미인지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자, 이 양심이란 것은 우리 헬라어죠. 헬라어. 자, 우리 그릭. 자, 그릭이 헬라어입니다. 헬라어 성경을 보면은 이때 양심이라는 게 나옵니다. 이게 헬라어로 보면은 사백, 사천팔백구십삼 번입니다. 이게 어, 스트롱 코드라 그래서 제가 얘기했죠. 어, 헬라어와 히브리어는 너무나 성경 중요하기 때문에 모든 단어에 번호를 두고 철저하게 관리하는데 그게 스트롱 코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양심이라는 단어는 συνείδησις입니다. 근데 원래 사실 여기는 어, 발음은 수랍니다. U 발음을 해요. 그래서 συνείδησις입니다. συνείδησις인데 에스와이로 해도 됩니다. 근데 이게 오락가락 하는 사람도 있지만 보통은 헬라 원문에서는 συνείδησις라는데 영어로는 Y로 표현했네요. 하여튼간에 συνείδησις는 무슨 뜻이냐면 사천팔백육십이 번 syn, syn으로부터 나온 겁니다. syn. 그러니까 여기 앞에 있죠. syn. 그래서 일부러 어, 순을 쓰지 않고 syn을 쓴 것 같아요. 일부러. 그래서 사천팔백육십이 번 syn인데 뜻이 뭐죠? Together with, 함께, 같이. 이 단어와 그리고 천사백구십이 번 에이도, 에이도와 결합된 거죠. 이 두 단어가 syn과 에이도가 결합이 된 게 자, συνείδησις입니다. συνείδησις인데 그러니까 either는 to know 또는 see입니다. 그러니까 알다, 알게 되다입니다. 똑같이 이제 see도 보다가 아니라 알다. 보다 상관없지만 see다가 see가 알다의 뜻이 같이 있죠. 그래서 아, 겹치면 어떻게 될까요? 겹치면 두 단어를 겹치면은 to know together, 서로 알다입니다. 제가 그래서 이 헬라 원문 사전을 보고 이 성경을 보고 어, 몇 년, 사 년 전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왜냐면 양심이라는 것이 기존에 내가 알고 있는 양심보다 훨씬 깊고 넓은 뜻입니다. 하나님과 내가 서로 아는 통로입니다. 아는 길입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볼까요? 자, properly, 적절히 설명하면 joint knowing이요. joint는 어떤 연관된, 서로 연결된 knowing, 지식이에요. 그러니까 서로를 아는 지식이라는 뜻이죠. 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자, conscience는, 자, 양심은 which joins moral and spiritual consciousness as a part of being created in the divine image. 갑니다. 그래서 자, conscience, 양심이라는 것은 which 관계대명사에 꾸미는 거에서 해석은 안 하고 동사 부분에 는 done으로 붙입니다. 그러면 우리 국어와 해석이 그냥 맞아 떨어집니다. 요거 자, 기초 강의 다 있으니까 한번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앞에 보시기 바랍니다. 양심은 joins, 연결, join 원래, 원래는 이거 원래 뜻이 뭐냐면 어디 참가하다, 붙이다 뜻도 돼서 같이 붙이는 것이다, 참가시키는 거다. 뭐를? moral, 어떤 윤리, 윤리죠. 윤리와 도덕, 그리고 spiritual, 영적인 consciousness. 뭐를? 영적 consciousness, 의식이죠. 영적인 어떤 의식을 joins, 결합시킨 것이다. 결합시키는 것이다. 나오죠? 자, as는 뭐뭐로서죠. 뭐로서? A part. 어떤 부분으로서. 어떤 부분이요? Being created. 어떤, 자, 이게 수동태죠. Being. 그리고 동명사입니다. Being created. 뜻이 뭐죠? 서로 창조되어진 부분이죠. Being created. 수동태입니다. Be 플러스 피피. 그러니까 창조되어진 부분으로서 어디에 있어서의 디마, 디, divine image. 어떤 영적, 신적. 그래서 어, divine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divine입니다. Divine. 그래서 영적인, 신적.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은 divine한 존재입니다. Divine. 영적인 존재입니다.
신적인 존재입니다. 아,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절대로 까먹지 맙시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신적인, 이 영이 spiritual보다 그 뜻보다는 신적인 God입니다. Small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 대장이시니까 아버지니까 우리는 God입니다. 신적인. 왜? 우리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라며요. 하나님이. 하나님은 신 아니에요. 신. 영원하신, 위대하신. 그러면 우리 보고 아들 그러면, 우리 보고 아들, 자식 그러면 이 자식도 당연히 아버지와 일치가 되는 거예요. 하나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집에 자식이 있잖아요. 여러분이 기, 어, 소중하고 귀한 것처럼 여러분의 자식도 소중하지 않나요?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divine하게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divine, 어떤 신적인 이미지입니다. 영적인 이미지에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뭡니까? 양심이라는 것은 어, 윤리와 그다음에 영적인, 영적인 의식이 결합인데, 이게 왜냐면 뭐로서의 창조되어진 존재로서의 뭐의 divine 이미지, 어떤 영적인 신적인 이미지로서의. 하, 매우 중요합니다. 양심이 우리가 아는 양심이랑 틀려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어, 국어사전, 철학사전 다 찾아보세요. 이런, 이런, 이런 멋있는 정의들이 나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이 운동을 열심히 열심히 벌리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마흔 살 넘어서 하나님께서 목사로 부르셨는데 제 사명은 이것입니다. 이제 누구나 헬라어와 헬라어와 히브리, 히브리 성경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누구든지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 헬라어 성경과 성경을 알아야 되는데, 태초의 성경은 우리에게 히브리어와 헬라어로 주어졌는데, 그래서 히브리어와 헬라어로 반드시 이제는 봐야 됩니다. 그동안에는 문명이 안 되고 뭐가 안 되고 뭐가 못 잡아, 지금 디지털 시대에서는 모든 게 가능해졌습니다. 이 디지털 시대가 엄청난 시대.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아날로그 시대보다, 아날로그 시대보다 이 디지털 시대를 훨씬 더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앞으로 우리가 다가설 시대는 디지털 시대와 거의 유사해요. 시 공간을 초월하는 시대가 디지털 시대잖아요. 시 공간을 초월하잖아요, 지금은.
시, 그래서 지금 가면 그 디지털 시대가 우리가 나중에 천국 가는 그거와 거의 저는 맞다고 봐요. 왜냐면 우리 옛날에 조선시대에는요, <laughs> 어? 저희 전라도 경상도에서 저기 서울까지 어떻게 통화해요? 지금은 전화, 영상 다 되잖아요. 아, 지금 우리 말하는 소리가 제가 말하는 게 곧바로 미국으로 가잖아요. 제가요, 카카오톡을 저기 아프리카 우리 선교사님이랑 나누면 깜짝깜짝 놀라요. 우리 그 선교사님이 우리 동네에 내 옆에 있는 것 같아. 시 공간을 초월하잖아요. 그래서 이 디지털 시대에 열렸습니다. 열렸습니다. 이제 누구든지 자, 볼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계속 봅니다. 자, accordingly야. 뭐뭐에 따르면 이제는 이제 그러면 이게 이제 해석 대충 되는 거예요. accordingly 이제 이제는 이제는 자, 이거에 의하면 all people, 모든 사람들은 가지고 있다. 이것이요. 이것 이것 이것이 양심이죠. 이것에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모든 사람입니다. 어, 제외가 예, 아, 제외 예외함이 없어. 누구든지 가지고 있는데 어떤 거죠? To know, 아는 능력이 아는 능력. 자, 뭘 알죠? Right. 자, 올바른 거, 옳은 것이죠. 뭐로부터? From wrong. 잘못된 거, 그른 거로부터. 이런 말이죠. 왜냐하면, 왜냐하면 각각의 이것들은, 각각의 이것들은 또 각각의 사람도 돼요. 이때 사람 바뀌는 거. 각각의 사람은 is a free, 하나의 free야, free, moral agent. 어떤 어, 자유된, 자유로운 moral, 윤리적인 agent. Agent는 원래 그냥 어, 우리가 뭐 대리점, 사람, 물건인데 영어에서는 에이전트를 이렇게 많이 씁니다. 그래서 어떤 존재로 보는 게 아니라 우리 한국어는 그냥 존재, being으로. 그래서 어떤 어, 자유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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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의지적 모럴 존재기, 윤리적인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부연 설명을 하면 모든 사람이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양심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하나님께서 인간을 심판하실 때에 심판의 근거가 됩니다. 이걸 하나님이 제게 주신 영감입니다. 왜냐하면 누구나 양심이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나중에 하나님께 심판의 근거가 됩니다. 어떤 사람은 교회에 안 갔기 때문에 뭐 저는 잘못이었어요. 얄짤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모든 인간입니다. 인간이라면 양심이 이미 다 있습니다. 이 속에 하지 말아야 하는 생각을 다 주십니다.
무슨 말이냐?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술을 많이 먹으면 먹지 말라고 하나님이 말씀을 똑같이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 소리를 듣고 돌이키는 게 하나님의 자녀고, 그 소리를 끝까지 듣지 않고 심판하실 때 가는 인간들은 심판의 대가, 심판의 근거와 evidence, 증거가 돼서 지옥에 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하 모든 인간은 양심, 하나님께서 네 남편을, 네 아내를 때리지 말라면 때리지 말아야 됩니다. 그걸 계속 무시하는 인간들은 양심에 하나님 이미 사인을 준 겁니다. 하나님은 인간 행동의 모든 것에 행동에 사인을 주십니다. 멈추라는 사인. 왜? 그 소리를 주지 않으면 하나님은 인간을 심판할 근거가 없습니다. 교회에 다니든 안 다니든 천하 인간. 그래서 자세히 보면 교회에 다니지 않아도 이 세상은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왜? 하나님의 양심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하나님의 divine children, 하나님의 영적인 자녀라면 하나님이 주시는 소리, 하나님은 매일매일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라, 성경 봐라, 술 마시지 말아라, 음란하지 말아라, 거짓말하지 말아라, 진실하게 살아라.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제가 양심은 인간을, 인간이 하나님을 통화할 수 있는 길. 그래서 다윗은 이런 말을 합니다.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이런 어마무시한 일을 합니다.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밤마다 양심과 대화를 합니다. 저는 이것을 알고 날마다 저도 힘들 때마다 또 죄를 질 때마다 하나님과 대화합니다. 하나님, 죄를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환난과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결코 떠나지 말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소리가 옵니다. 너는 할 수 있다. 너는 죽지 않는다. 내가 널 도와줄 것이다. 절대 죄짓지 않는다. 이 소리의 통로고 이것이 끊임없이 하나님과 나의 대화입니다. 이것이 양심이 뭐냐? To know each other. 나와 하나님이 서로 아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디모데후서 이 장이 주는 우리의 놀라운 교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하나님을 섬길 때 깨끗한 양심을 가지고 섬기라고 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묵상을 통해서 변화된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우리 로마서 배웠죠. 십이 장 이 절에서 말씀한 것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시킬 때에 여러분의 생각을 변화시키는데 그 생각 중에 하나가 양심입니다. 옳고 그름을 판단하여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이 천국에 올 때까지 옳은 일을 하고 옳은 선택을 하다가 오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계십니다. 다음 강의에서 만나겠습니다.